예, 여러분, 제과 실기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하고 가시면은 좋을 듯 해서 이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제과 기능사 실기 시험에 20품목이 나오는데 그 첫 번째로 초코 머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 4번에 초코칩은 제품의 내부에 골고루 분포되게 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옆에 보시면은 빨간 글씨로 제가 이렇게 중요한 점을 써놨습니다. 반죽 전체에다가 초코칩을 넣고 섞어도 되고, 초코칩 2분의 1을 반죽에 섞고 나머지 초코칩을 윗면에 뿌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큰 상관이 없다라는 거. 이것은 채점 기준에 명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대부분 책이나 또 유튜브 이런 데에서 또 우리 현장에서 위에 초코칩을 뿌려주는 것이 훨씬 더 이쁘게 좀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된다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제품의 내부에 초코칩이 다 들어가든 절반이 들어가든 골고루 잘 분포가 되게끔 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비중이 만약에 낮으면은 초코칩이 바닥에 다 깔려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버터 스폰지 별립법에 있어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른자하고 설탕을 중탕으로 해서 설탕을 완전히 녹여줘야 된다 하는 거죠. 왜냐면은 이 노른자에 있는 수분 양으로 설탕이 좀 많아서 이게 녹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흰자를 아주 살짝만 넣어 가지고 같이 저어주던가 아니면은 이 중탕으로 해서 온도를 높여 갖고 설탕을 완전히 녹여 주셔야 돼요. 설탕이 녹지 않고 있으면 완제품에 있어서 윗면에 하얀 반점을 남기기 때문에 제품이 황금 갈색으로 윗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노른자 설탕은 중탕으로 해서 설탕을 완전히 녹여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젤리롤 케이크를 보시게 되면은 이 카라멜 색소 무늬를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긴장하셔가지고 무늬를 만들지 않고 오븐에 넣으시는 분도 계신데, 이 다소 좀 진하게 내야지 조금 선명하게 나온다 하는 거죠. 이것을 좀 잘 아셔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 소프트 롤 케이크에 있어 가지고요, 중요한 것은 별립법이잖아요. 이것은 별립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반죽을 할 때 어떻게 해요? 노른자 반죽에 머랭 3분의 1을 넣고 섞고, 밀가루 넣고 섞고, 그 다음 식용유를 넣고 섞고, 맨 마지막에 나머지 머랭 넣는 거, 이것이 바로 별립법인 거죠. 그래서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바닐라 향 이런 것들은 가루이기 때문에 같이 체질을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버터 스폰지 공립법이죠. 자, 공립법에서 중요한 것은 계란을 중탕을 해서 충분히 거품을 올리고 밀가루 넣고 섞을 때에 버터 중탕 온도가 60도씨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 저기 지금 요구사항에 반죽 온도가 25도씨를 표준으로 하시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24에서 26도씨만 되어도 만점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온도가 27도씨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만점을 안 받고 그 절반의 점수를 받겠지만은 그 점수를 포기를 하더라도 버터의 중탕 온도는 60도씨 이상 돼야 됩니다. 거의 70도씨 가까이 이렇게 돼야만 여러분들이 버터를 넣고 섞었을 때에 거품이 가라앉지 않고 충분히 거품이 살아 있어 갖고 부피가 좋은 그런 그 제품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주의하세요. 여섯 번째 마드네드 보시면은 요것이 뭡니까? 수작업으로 만들고 버터를 녹여서 넣는 1단계 변형 반죽으로 만드시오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 공정에 보게 되면은 건조재료 뭐가 있죠? 설탕, 소금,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요것이 건조재료네요. 요거에다가 잘 섞은 다음에 계란, 그 다음 레몬, 그 다음 녹인 버터, 이런 순서로다가 만들어 주어야 제조 공정에 있어서 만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꼽이 적당히 나와야지 너무 많이 저어 가지고 배꼽이 너무 불룩 튀어나온다든가 윗부리를 너무 세게 해서 또 배꼽이 너무 불룩하게 튀어나오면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shortbread 쿠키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요구사항의 4번이죠. 제시한 정형기를 사용하여 두께 0.7에서 0.8cm 정도로 정형하시오, 이렇게 했어요. 두께를 갖다가 일정하게 0.7로 맞추는 것이 중요하고, 한 작업 단위에 알맞는 반죽량을 분할하여, 그러니까 반죽을 다 하신 다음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너무 이렇게 조금 띄워 갖고 밀고 그러지 마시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알맞은 반죽량을 균일하게 밀어 펴는데, 이거 가끔 가다가 어떤 그 유튜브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에다가 그 볼펜을 대고서는 미는 분이 있어요. 그 볼펜은 이 식자재가 아니거든요. 이것은 위생적으로도 안 좋고, 또 이렇게 하면은 이 능숙도를 보는데 이 6점을 다 주지 않습니다. 꽤 큰 점수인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볼펜을 대고 밀면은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볼펜을 대고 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큰 점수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노른자는 채 내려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고요. 무늬는 상관없습니다. 무늬는 배우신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여덟 번째 슈조. 여기에서 보시면은 호화가 중요하잖아요. 그 호화 좀 더 중불이나 좀 강한 불에서 부지런히 1분 한 30초인데요. 이 시간만 열심히 저어주게 되면은 호화가 충분합니다. 이 시간 불을 약하게 해놓고서는 2분 3분 저으면 호화가 안 돼요. 그래서 중불이나 좀 더, 조금 더 높은 온도에서 열심히, 좀 힘들긴 하지만 1분 30초 열심히 저어서 호화를 시켜야만이 계란이 9개가 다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호화가 안 되면 계란이 7개나 8개만 들어가도 벌써 질어지거든요. 요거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직경 3cm, 모르시면 자로 재도 됩니다. 3cm로 원형으로 짜는 거 요거 꼭 명심하시고 충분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잘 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요것이 슈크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호화 힘들어요. 1분 30초 열심히 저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반죽의 되기가 이렇게 주걱으로 떴을 때의 삼각형으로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반죽의 되기가 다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아홉 번째 브라우니인데요. 브라우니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구사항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구사항에 보시게 되면은 수작업으로 반죽하시오. 그리고 1단계 변형 반죽법으로 하시오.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호두를 갖다가 구워서 사용을 해도 되고, 여기에서는 지금 호두를 구워서 사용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구워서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만은, 만약에 구워서 사용을 한다 하면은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거 태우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아주 신경 쓰셔야 돼요. 오븐에 넣어놓고. 만약에 호두가 다 탔다 그러면 여러분 합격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호두만 태운 게 아니라 전체적인 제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호두 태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반죽 온도가 27도씨 표준으로 하시오 이렇게 했죠. 자, 반죽 온도를 27도씨보다 위로 나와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반죽 온도, 여러분들이 이 버터 초콜릿 같이 녹이죠. 그런 다음에 밀가루 섞고 이제 나중에 또 거기에 계란 섞을 때에 이 계란의 온도가 차면은 빨리 굳어버리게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반죽이 만약에 이게 좀 굳은 반죽을 넣게 되면은 바닥이 들떠버려요. 그 바닥이 들뜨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반죽 온도 27도씨 만점을 안 맞더라도 27도씨보다는 조금 위로다가 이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죽이 그 물성이 좀 질게 나와야 이 바닥에 밀착해 갖고 나중에 이 제품 구웠을 때 바닥이 들뜨지 않는다라는 거 꼭 아시기 바라고요. 자, 과일 케이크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전처리하는 거 고민하시는데요. 전처리 호두는 구워서 사용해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되는데요. 건포도, 체리, 오렌지 필을 럼주에 전처리합니다. 이 전처리 할 때 호두도 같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혼합 순서가 있죠. 자, 혼합 순서 보면은 크림 우리가 만든 다음에 충전물을 넣고 머랭 일부를 넣고 건조재료 넣고 나머지 머랭 넣는 거, 요것이 바로 능숙하면 5점, 능숙하지 않으면 이제 2점을 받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크림에다가 크림화가 돼 있는 상태죠. 지금 어떤 거요? 마가린에다가 노른자, 설탕 이렇게 넣어서 크림화를 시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그 충전물을 갖다가 넣게 되면은, 충전물을 갖다가 먼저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게 그 충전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보면은 전처리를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만약에 여서 넣게 되면은 그 충전물만 넣으세요. 국물 있죠? 여기 럼주는 체에 받쳐 갖고 놔뒀다가 나중에 넣어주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이 충전물을 바로 크림에 넣어버리면은 어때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렇게 안 할 겁니다. 이제 충전물을 어떻게 해요? 자, 여러분, 10번째 과일 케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과일 케이크에서 중요한 것은 호두 구워서 사용해도 되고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여기 구우라고 이렇게 요구사항이 없기 때문에 구워서 사용해도 되고 그냥 사용해도 되는데, 건포도, 체리, 오렌지 필, 럼주를 전처리합니다. 이럴 때에 호두도 같이 넣고 전처리해도 되고, 호두는 그냥 나중에 제품에다가 넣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혼합 순서 한번 볼까요? 별립법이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마가린에다가 설탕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노른자도 거기다 넣고서는 크림화를 시켰겠죠. 그 다음 충전물을 체에 받쳐 가지고서는 충전물에다 밀가루 섞어서 이렇게 해서 섞고, 그 다음 머랭 일부를 섞은 다음에 건조재료, 그 다음 나머지 머랭, 이렇게 작업이 능숙하면은 5점, 능숙하지 않으면은 2점 이렇게 받기 때문에 요 공정 순서, 혼합 순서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운드 케이크인데요. 파운드 케이크에서 중요한 것은 여기 5번의 요구사항에 보면은 윗면을 터트리는 제품을 만드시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윗면을 터트린 제품을 만들고 그냥 구워도 되고 이것을 덮개를 덮어서 구워도 됩니다. 근데 덮개를 덮는 것이 훨씬 더 이쁘게 색깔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배우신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요. 뚜껑을 덮는 이유가 뭐죠? 껍질색이 너무 진하지 않고 또 표피를 얇게 하기 위해서 뚜껑을 덮어서 굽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쿠아즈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다쿠아즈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이겁니다. 이 분당은 가루와 체질하고, 여기 지금 분당 165g 돼 있죠. 이거 가루하고 체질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런데 이걸 분당을 체질 안 하고 놔뒀다가 이 분당을 어떻게 해요? 그 위에 뿌리는 용으로 다 사용을 하고 토핑용으로 사용해요. 그러면은 안 돼요. 뿌리는 거는 따로 작업대 제공되기 때문에 나중에 갖다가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의외로 이 분당 가루 같이 체질 안 해가지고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개수가 여기 보게 되면은 몇 개 하라 이렇게 나와 있진 않지만 이거 제가 만들어 본 결과 25개 나오고도 반죽이 사실 조금 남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23개, 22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부피가 아주 잘 나왔다면은 합격이 되지만, 사실 스물 뭐 이렇게 두 개, 21 이렇게 나왔으면 부피도 안 좋을 겁니다. 그게. 그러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25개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 이제 타르트죠. 타르트는 휴지 중에 이제 충전물 제조하는데 아몬드 크림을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섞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 타르트 팬에 쇼트닝 바르시는 분이 있는데 굳이 그거 안 발라도 돼요. 이 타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모자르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거기 팬에다가 쇼트닝 바르라고 아주 시간을 허비해요. 팬에 쇼트닝 바르지 않아도 아주 잘 떨어집니다. 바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짤주머니에 충전물을 중앙으로부터 넣고 돌려가면서 70% 짭니다. 그러면 반죽이 충전물이 조금 남을 수도 있어요. 그럼 조금 남으면 그거 버려도 됩니다. 그거 상관없어요. 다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것은 바닥이 충분히 색깔이 나게끔 아주 충분히, 지금 아랫불 보면 190으로 돼 있죠. 그리고 이것을 구울 때 철판에 놓고 구우면은 이 밑에 색깔이 충분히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판 없이 충분히 밑에 색깔이 나게끔 구워줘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흑미 롤케이크 같은 경우는 중탕을 반드시 해서 43도씨 맞춘 후에 믹싱해야지 거품이 잘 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제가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직접 믹싱 볼에다가 계란 깨서 먼저 풀어주죠. 이거 계란을 먼저 풀어야지 계란에 노른자 덩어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에 설탕 넣어야 돼요. 그리고 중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중탕을 할 때 볼에다 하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 스텐볼에다가 43도씨 맞추고 그것을 다시 또 볼로 옮겨서 이렇게 작업하시는데, 그러면은 그 볼이 굉장히 차잖아요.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충분히 거품을 만드는데 힘들다. 또 우유를 따뜻하게 데펴서 사용을 해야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반죽 온도가 25도씨라고 돼 있죠. 25도씨보다 더 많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27, 28 이렇게 나와도 좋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따뜻하게 해야만 거품이 좀 더 여러분이 섞을 때 가라앉지 않는다는 얘기죠. 반죽 온도 포기하시더라도 반죽 온도를 높게 잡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가루 재료를 빠르게 섞어 가지고 덩어리가 없도록 해야 됩니다. 이거 그 흑미 롤케이크 같은 경우는 굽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 보시면은 밀가루 덩어리 그대로 있죠. 계란 노른자 덩어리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떨어지십니다. 절대 그 가루가 없도록, 덩어리가 없도록 해야 되고요. 생크림을 만들 때 힘있게 만들어서 샌드를 해야지 밀어 펴고 그럴 때에 밀리지 않겠죠. 요거 좀 힘들지만은 생크림 올리는데 힘을 좀 쓰셔야 됩니다. 아주 힘있게 거의 100%까지 힘있게 생크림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시폰 케이크 제조죠. 시폰 케이크는 크게 주의할 건 없습니다. 오븐에서 꺼내서 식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시간은 사실은 좀 충분해요. 식힌 다음에 꺼내야 되고, 이 꺼낼 때 면장갑을 가지고 가서 꺼내는 것이 좋죠. 완전히 식은 다음에는 손으로 이렇게 꺼내도 되지만은 조금 덜 식었으면은 면장갑을 가지고 가서 면장갑을 끼고서는 옆에 살살 눌러가면서 빼주시면 되겠어요. 이 면장갑이 없는 시험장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달레 컵케이크요. 요것은 중요한 것이 고속으로 크림화를 해야죠. 분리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달걀을 고속으로 하면서 천천히 넣어야 분리되지 않겠죠. 그죠? 그 다음 건포도, 호두 넣고, 적포도주 넣고, 아주 반죽이 매끄럽게 될 때까지 이렇게 반죽을 해주시면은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자, 버터 쿠키는요, 겨울철 이 버터가 겨울철에는 딱딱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작으로 하기 때문에 돌리기 힘들 텐데, 요럴 때는 살짝 중탕을 해 가면서 분리되지 않도록, 온도가 낮으면 분리되니까 요렇게. 그리고 여름철에도 혹시나 버터를 냉장고에 있는 것을 바로 꺼내 놓아서 딱딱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그 버터를 부드럽게 해야 되기 때문에 중탕으로 해서 천천히 완전, 근데 그 버터를 녹여버리면 안 되고요. 올려놨다가 내려놨다가 이렇게 하면서 충분히 부드럽게 해서 크림화를 시켜주면 되고, 중요한 것은 짤주머니에 반죽을 많이 담지 말고 일정한 크기로 짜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보면 요구사항에 몇 센치로 짜라는 얘기는 사실 없습니다. 없지만은 보통적으로 크기가 짰을 때 크기가 한 직경 한 3cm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짜라고 하죠. 일병행 학습 시험 이렇게 보시면은 거기에는 시험지에는 이 버터 쿠키 나오는데 거기에는 3cm 직경 3cm로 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요구사항이 그렇게 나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진 않지만 너무 크게 짠다던가 이러지 않길 바랍니다. 치즈케이크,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 2번이죠. 반죽은 별립법으로 제조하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게 대부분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혹시 보시고 계신 그런 유튜브에서도 이 시폰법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돼 가지고서는 반죽 제조법이 맞지 않으면은 마이너스 10점을 준다고 이렇게 해 놓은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 크 땡땡 이 서적에도 이 시폰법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는 그 책을 보고 학원 강사나 유튜버들이 그대로 또 따라서 동영상을 만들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그것은 잘못된 거죠. 그런데 고쳐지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그 저자한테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안 고쳐집니다, 이게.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그 시폰법으로 만들고도 이제 붙었었는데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여러모로 감독위원이 좀 고심하다가 이렇게 합격을 시켰을 수는 있겠으나, 지금 현재는 그 별립법으로 안 하고 시폰법으로 하면은 무조건 마이너스 10점 합니다. 그래서 합격이 거의 안 될 거예요. 이거는 확실합니다. 이거는. 그죠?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이 사실적으로 이러한 내용들을 이 책을 쓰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유튜브 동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신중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잘못된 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동영상을 보고 떨어졌다면은 그 동영상이나 아니면 책 출판사에 이 소송을 걸든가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들. 그래서 이 별립법으로 꼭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이 빨간 줄로 제가 표시를 해놨죠. 이렇게. 꼭 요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버터, 크림치즈, 요것을 크림화를 같이 넣고 부드럽게 한 다음에 노른자 넣고 크림 식혀서 우유 넣고요. 이어서 레몬즙이나 럼주 여서 넣어도 되고, 아니면 별립법 할 때 이때 레몬즙 럼주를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만 여러분들이 치즈케이크 합격을 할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별립법으로 만들어야만 여러분이 합격을 할 수 있다. 시폰법으로 만들면 요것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10점이 됩니다. 이게 제조 공정에서 여기 보면은 6점 있죠. 그게 이제 없어지고요. 그 다음 최종 제품에서도 마이너스 10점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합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또 호두파이죠. 이것도 문제인데요. 여기에서 충전물 만들 때 보세요. 설탕, 물엿, 계피가루를 끓인다라고 했습니다. 이 반드시 끓여야 돼요. 그래야 4점을 맞거든요, 이게. 그런데 또 여러분들의 책이라든가 시중에 나와 있는 책, 또 여러분들이 뭐 자주 봤던 그런 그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 계속 중탕을 하라 그래요. 중탕을 하면은 시럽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반드시 끓여야 됩니다. 그 채점 기준에 그렇게 끓여야만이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60도씨로 식혀가지고 시럽을 섞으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보시면은 보세요. 달걀을 풀어서 시럽과 섞으며 그런 다음에 계란을 채 걸러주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시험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계란을 깨서 그것을 먼저 알근을 제거한다고 하면서 체에 내려요. 아주 쓸데없는 짓입니다. 그런 짓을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설탕, 물엿, 계피가루 물을 끓여야 돼요. 반드시 끓여서 시럽을 만들고 그것을 60도씨 식힌 다음에 거기다 계란을 휘퍼로 살짝 푸른 다음에 그 시럽을 60도씨 시럽을 조금 조금씩 부으면서 섞었겠죠. 그러면은 이 계란 덩어리, 알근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서 이제 마지막에 채 내려 가지고 이것을 만들어 줘야 된다 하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니까 전부 다 지금까지 시험 보고 다 떨어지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시 얘기하지만 이렇게 잘못 가르치고 있는 이런 그 책이나 이런 그 유튜브 동영상 이런 거를 보시면은, 아니면 그 댓글에다 아니면은 그 출판사에다 이렇게 항의를 하셔야 돼요. 나는 이거 보고서 떨어졌기 때문에 배상을 해라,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들 절대 그런 그 동영상 보시지 않길 바랍니다. 지그재그 그 무늬를 이렇게 선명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마지막이네요. 이제 초코롤 케이크인데요. 이거 고속으로 믹싱 후에 중속으로 충분히 그 거품을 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도를 높여야 돼요. 물과 우유 따뜻하게 만들어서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크림을 끓인 후에 다진 초콜릿 넣고 가나슈 만들어서 가끔 저어서 이렇게 완전히 굳혀 가지고, 너무 많이 굳으면 또 이 샌드 할 때 힘드니까 적당히 굳혀서 그렇게 하려면 가끔 저어주면서 굳혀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상으로다가 1에서 20번까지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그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